안녕하세요. 하삼영입니다. 다들 밖에서 연예인을 보거나 우연히 마주친 적이 있나요? 대부분은 좋아하는 연예인을 만나면 사인을 받거나 같이 사진을 찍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의 표현은 연예인에게 사인을 요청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Can I have your autograph? 사인해 줄 수 있나요? 한국에서 사용하는 sign은 영미권에서는 다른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계약이나 서류, 편지 같은 곳에 서명을 할 때 sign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문서, 서류에 서명해 주세요. 영어로 하게 되면 Please sign this document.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죠? 서명하다, 계약하다 할 때 sign. 연예인에게 사인을 받다, have an autograph. Sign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신호를 보내다 라는 뜻으로 The man signed to the manager to pick up his baggage. 그 남자는 매니저에게 가방을 들고 가라는 신호를 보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sign은 동사인 서명하다, 계약하다 이외에도 명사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클립 영상들을 보겠습니다.
If you can see under the stop sign here, it says all way. If you can see under the stop sign here, it says all way.
여기에서 sign은 표지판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So I put a negative sign here in front of M one.
이 영상에는 수학에서 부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Sign here. What was the secret?
이 영상에는 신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사인이 영미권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이해가 가시죠? 연예인, 유명인에게 사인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autograph, 그리고 계약, 서류에 서명을 요청하는 것은 sign. 만약 친구들끼리 What sign are you? 라고 물어보면 서명이 어떻게 돼?
Nope.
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Zodiac sign이라고 있어요. What sign are you? 라고 물어보면 별자리가 어떻게 돼? 라는 뜻입니다. 별자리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쇼츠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아참, 구독자 여러분들은 별자리가 어떻게 되세요? What sign are you? 여러분들의 별자리가 어떤 별자리인지 알아보고 영어로 한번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표현과 대화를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